제 며느리가 수십 명을 상대로 사기를 치고 있었는데 저는 바람에 날린 영수증 한 장으로 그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였습니다. 통영항 앞 골목에서 저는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아들 내 집에 가져갈 것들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멸치국물 세트, 생선 완자, 충무김밥 속재료 모두 제가 직접 만든 것들이었습니다. 저는 이영순입니다. 올해 일흔둘입니다. 통영에서 평생 살았습니다. 작은 횟집을 운영했지만 오 년 전에 정리했습니다. 이제는 집에서 조금씩 반찬을 만들어 팔며 지냅니다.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민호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회사를 다닙니다. 마흔다섯입니다. 며느리는 수진입니다. 마흔둘쯤 됩니다. 손주 하람이가 있는데 일곱 살입니다. 오랜만에 서울 가는 날이었습니다. 아들 내 집에 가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통영에서 서울까지 고속버스로 다섯 시간이 걸렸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먼 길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가고 싶었습니다. 손주 얼굴도 보고 싶었고 아들이 해산물을 좋아해서 가져다 주고 싶었습니다. 짐을 다 싸고 거울을 봤습니다. 흰머리가 많아졌습니다. 주름도 깊어졌습니다. 늙었네. 혼잣말을 하며 외투를 입었습니다. 버스 터미널로 향했습니다. 새벽이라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버스에 올랐습니다. 짐을 선반에 올려놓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통영 바다가 보였습니다. 익숙한 풍경이었습니다. 버스가 출발했습니다. 다섯 시간 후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택시를 탔습니다. 아들네 집은 강남이었습니다. 아파트 앞에 도착했습니다. 짐을 들고 내렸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서울 바람은 차가웠습니다. 현관 앞으로 걸어가는데 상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택배 상자였습니다. 아들 내 집 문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바람이 세게 불었습니다. 상자 위에 올려진 종이 한 장이 날아갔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종이를 잡았습니다. 영수증이었습니다. 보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그냥 상자 위에 다시 올려놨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봤습니다. 영수증에는 며느리 수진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십 건의 결제 내역이 적혀 있었습니다. 유아용품 마이너스 삼십오만 원, 명품 가방 마이너스 백팔십만 원, 화장품 세트 마이너스 사십오만 원, 전자제품 마이너스 구십만 원. 금액들이 컸습니다. 그리고 날짜가 최근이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많은 걸 샀다는 겁니까? 찜찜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 일에 간섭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는 영수증을 상자 위에 다시 올려놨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수진이었습니다. 어머니. 인사는 했지만 표정이 이상했습니다. 예전에는 반갑게 맞이해줬는데 오늘은 달랐습니다. 시큰둥했습니다. 왔니? 하람이는? 안에 있어요. 수진은 문을 열어줬지만 비켜서지 않았습니다. 제가 먼저 들어가야 했습니다. 불편했습니다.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이것 좀 봐. 통영에서 멸치 국물이랑 생선 완자 가져왔어. 제가 가방에서 상자를 꺼냈습니다. 수진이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또 냄새 올라오잖아요. 냄새? 이거 신선한 건데. 아니에요. 생선 냄새 나요. 집안에 냄새 배요. 수진의 목소리는 짜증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냄새 난다고 거부하는 겁니까? 그래도 하람이는 좋아하잖아. 하람이 요즘 입맛이 까다로워졌어요. 이런 거 안 먹어요. 그때 하람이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할머니. 하람이는 저를 보고 달려왔습니다. 우리 하람이 컸네. 저는 손주를 안았습니다. 할머니, 뭐 가져왔어요? 응, 맛있는 거 많이 가져왔어. 하지만 수진이 하람이를 불렀습니다. 하람아, 이리 와. 숙제해야지. 엄마, 할머니 왔는데. 숙제 먼저. 수진은 단호했습니다. 하람이는 저를 보며 아쉬운 표정을 지었지만 엄마 말을 따랐습니다. 저는 거실에 혼자 남았습니다. 수진은 주방으로 갔습니다. 저는 소파에 앉았습니다. 집안이 냉랭했습니다. 예전과 달랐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습니다. 수진이 주방에서 무언가 하고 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화장실에 갔습니다. 화장실을 나오는데 주방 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비닐봉지 소리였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주방으로 갔습니다. 수진이 싱크대 앞에 서 있었습니다. 제가 가져온 상자를 열고 있었습니다. 멸치 국물 팩을 꺼냈습니다. 냄새를 맡았습니다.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었습니다. 수진아, 뭐 하는 거야? 제가 물었습니다.
수진이 깜짝 놀라 돌아봤습니다. 아, 어머니. 깜짝이야. 지금 내가 가져온 거 버리는 거야. 어머니, 이거 유통기한 지났어요. 뭔 소리야? 어제 만든 건데. 그래도 위생이 걱정돼요. 요즘 식중독 많잖아요. 수진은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핑계라는 걸. 생선 완자는? 이것도 냄새나요. 수진은 생선 완자도 쓰레기 봉투에 넣었습니다. 충무김밥 속재료는? 이건 저희 입맛 아니에요. 그것도 버렸습니다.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새벽부터 준비한 음식들이 전부 쓰레기가 되고 있었습니다. 아까운 거야. 제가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 괜찮아요. 저희는 이런 거 안 먹어요. 요즘 배달 음식 많잖아요. 수진의 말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저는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민호가 퇴근했습니다. 엄마 왔어? 응, 왔어. 민호는 피곤해 보였습니다. 회사 일 힘들지? 좀 그래. 민호는 소파에 앉았습니다. 수진이 다가왔습니다. 여보, 오늘 어머니가 또 음식 가져오셨어. 그래. 뭐 가져오셨는데? 통영 음식들이요. 근데 제가 다 버렸어요. 민호가 저를 봤습니다. 엄마. 뭐? 수진이가 요즘 힘들어. 이해 좀 해줘. 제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뭐라고? 수진이가 요즘 예민해. 하람이 키우느라 스트레스도 많고. 그래도 내가 가져온 음식을. 엄마, 이제는 우리 입맛도 있잖아. 억지로 먹으라고 하지 마. 민호의 말은 수진 편이었습니다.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래. 내가 이해하지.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수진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앞으로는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주세요. 갑자기 오시면 저희도 준비가. 준비? 무슨 준비? 그냥. 마음의 준비요. 마음의 준비. 제가 오는 게 부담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알았어. 미안하다. 저는 일어났습니다. 오늘 그냥 갈게. 어머니, 저녁은 드시고 가세요. 민호가 말했지만 형식적이었습니다. 괜찮아. 나 배불러. 저는 가방을 들었습니다. 현관으로 갔습니다. 신발을 신었습니다. 문을 열었습니다.
뒤돌아보니 민호와 수진이 서 있었습니다. 표정은 담담했습니다. 미안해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 네, 조심히 가세요. 문이 닫혔습니다. 저는 복도에 혼자 남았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아파트 밖으로 나왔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차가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까요? 통영으로 다시 내려갈까요? 하지만 막차 시간이 지났습니다. 저는 버스 정류장으로 갔습니다. 의자에 앉았습니다. 가방을 무릎에 올렸습니다. 통영에서 가져온 가방이었습니다. 하늘을 봤습니다. 서울 하늘은 어두웠습니다. 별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아들한테 음식 해주는 게 죄인가요? 손주 보고 싶어서 찾아가는 게 잘못인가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중학교 동창 희정이었습니다. 여보세요? 영순아, 나 희정이야. 서울 왔다며? 어떻게 알았어? 민호가 연락했어. 너 지금 어디야? 버스 정류장. 뭐? 거기서 뭐해? 우리 집으로 와. 주소 보낼게. 괜찮아, 나 모텔 갈게. 무슨 소리야? 당장 와. 알았지? 희정은 단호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고마워. 전화를 끊고 저는 택시를 탔습니다. 희정이 보낸 주소로 갔습니다. 희정의 집은 마포에 있었습니다. 도착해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희정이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 영순아. 희정은 저를 안았습니다. 왜 이렇게 됐어? 들어와, 빨리. 저는 희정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오랜만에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희정의 집 거실에 앉았습니다. 따뜻한 차를 받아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영순아, 무슨 일 있었어? 희정이 물었습니다. 저는 오늘 있었던 일을 말했습니다. 음식을 버린 것, 며느리의 차가운 태도, 아들의 냉담함. 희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습니다. 그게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래. 시댁 음식 별로 안 좋아해. 그래도 그렇지. 쓰레기통에 버리는 건 나도 이해해. 속상하겠다. 희정이 제 손을 잡아줬습니다. 그때 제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민호였습니다. 받아봐. 아들이잖아. 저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나 민호야. 응. 엄마, 오늘 일은 수진이가 요즘 예민해서 그래. 오해하지 마.
또 변명이었습니다. 오해 안 해. 괜찮아. 엄마 지금 어디야? 친구 집. 그래. 그럼 됐네. 조심해서 다녀. 민호는 안도하는 듯 했습니다. 제가 집에 안 있어서 다행이라는 투였습니다. 민호야. 응? 그 영수증 말이야. 제가 말을 꺼내려는 순간 전화기 너머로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진의 목소리였습니다. 민호야, 오늘 주문 들어온 계정들 정리나 해. 광고도 돌려야 한다니까. 제 귀가 쫑긋했습니다. 계정, 주문, 광고. 민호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제가 물었습니다. 아, 엄마. 아무것도 아니야. 나중에 얘기할게. 계정이 뭐고 주문이 뭐야? 엄마, 지금 바빠. 끊을게. 뚝. 전화가 끊겼습니다. 저는 휴대전화를 내려놨습니다. 희정이 저를 봤습니다. 무슨 소리 들렸어? 계정이랑 주문이랑 광고라는 말이 들렸어. 계정, 주문. 희정의 표정이 이상해졌습니다. 영순아. 왜? 혹시 너 지역 맘카페 물품 대리주문 사기 들어본 적 있어? 뭐? 요즘 젊은 부부들이 그거 많이 한다더라. 계정 여러 개 만들어서 물건 대신 사준다고 하고 돈만 받고 안 보내. 는 거. 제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그게, 그게 뭔데? 사기야, 사기. 불법 거래지. 희정이 휴대전화를 꺼냈습니다. 뉴스 기사를 보여줬습니다. 여기 봐. 이런 사기 요즘 엄청 많대. 기사를 읽었습니다. 맘카페에서 물건 대신 사준다며 선입금 요구. 수십 명 피해. 다중 계정 이용한 소액 사기. 적발 어려워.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아침에 본 영수증이 떠올랐습니다. 수십 건의 결제 내역. 며느리 이름으로 된 영수증. 그리고 방금 전화에서 들린 말들. 계정 정리. 주문. 광고. 점들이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영순아, 괜찮아? 희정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희정아. 응? 나. 오늘 영수증 봤어. 무슨 영수증? 민호네 집 문 앞에 상자가 있었는데 거기서 영수증이 떨어졌어. 수진이 이름으로 된 거였어. 수십 건 결제네. 여기 있었어. 희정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영순아, 그거 혹시 맞는 것 같아. 수진이가 그 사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말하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수진이 정말 사기를 치고 있을까요? 아니면 제 생각이 잘못된 걸까요? 하지만 확인해야 했습니다. 희정이 말했습니다. 영순아, 직접 가서 확인해봐. 어떻게? 민호네 집 가봐. 쓰레기 버리는 거 확인해보면 알 수 있을 거야. 쓰레기를? 응. 만약 정말 사기라면 증거가 있을 거야. 택배 상자나 영수증 같은 거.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후에 민호네 집으로 갔습니다. 조용히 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지 않았습니다. 현관 앞 복도에 쓰레기 분리수거함이 있었습니다. 민호네 집 쓰레기 봉투를 찾았습니다. 호수가 적혀 있어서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봉투를 열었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안에서 물건들을 꺼냈습니다. 먼저 나온 건 제가 가져온 통영 음식들이었습니다. 멸치국물 팩, 생선 완자, 충무김밥 속재료. 모두 쓰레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가슴이 아팠지만 참았습니다. 더 중요한 걸 찾아야 했습니다. 계속 뒤졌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고가 유아용품 포장 박스였습니다. 리셀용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구매 대리 영수증들이었습니다. 여러 장이었습니다. 택배 스티커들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 이름으로 된 것들이었습니다. 김민지, 박수연, 이지은. 모르는 이름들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이게 증거였습니다. 수진이 정말 사기를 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때였습니다. 지금 뭐 하세요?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깜짝 놀라 돌아봤습니다. 수진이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수진아. 어머니. 왜 쓰레기를 뒤지세요? 수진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나는 내가 가져온 음식이 궁금해서. 음식. 수진이 제 손에 든 영수증들을 봤습니다. 얼굴이 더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건, 그건. 수진아, 이게 뭐야? 저는 영수증을 들어보였습니다. 어머니, 그거. 오해예요. 오해? 이게 오해야? 제가, 제가 설명할게요. 수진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설명해봐. 이 영수증들이 뭔지, 이 택배 스티커들이 뭔지. 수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숨막히는 정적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저는 희정의 집에 머물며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경찰에 신고해야 할까요? 하지만 며느리입니다. 제 손주의 엄마입니다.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왜? 무슨 일이야? 엄마. 수진이가 경찰서 갔어. 제 심장이 멎었습니다. 뭐라고? 경찰이 집에 왔어. 수진이를 데려갔어. 왜? 사기. 사기 혐의래. 저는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누가 신고했어? 피해자들이. 피해자들이 신고했대. 피해자들. 몇 명이나 돼? 수십 명. 아니, 백 명 가까이 된대. 백 명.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엄마. 나 어떻게 해? 민호가 울고 있었습니다. 진정해. 엄마가 갈게. 저는 서둘러 민호네 집으로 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민호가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얼굴은 망가져 있었습니다. 엄마. 무슨 일인지 자세히 말해봐. 민호가 말했습니다. 수진이 맘카페에서 물건 대신 사준다며 선입금을 받았다는 것. 하지만 물건을 보내지 않았다는 것. 여러 개의 계정을 만들어 사람들을 속였다는 것. 피해 금액이 수천만 원이 넘는다는 것. 저는 듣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호야, 너는 몰랐어? 네. 저는 정말 몰랐어요. 수진이가 뭐 한다고 했어? 부업으로 물건 판다고 했어요. 온라인으로. 민호는 아무것도 몰랐던 겁니다. 수진이 혼자 한 일이었습니다. 경찰이 뭐래? 수진이를 조사 중이래요. 증거가 확실해서 구속될 것 같대요. 민호가 울었습니다. 엄마, 나 어떻게 해요? 하람이는 어떻게 하고? 저는 아들을 안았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있잖아. 일주일 후 수진이 자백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모든 걸 인정했다고 합니다. 저는 민호와 함께 경찰서에 갔습니다. 수진을 만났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수진이 앉아 있었습니다. 초췌했습니다. 화장기 없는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어머니. 수진이 저를 봤습니다.
왜 그랬어? 제가 물었습니다. 죄송해요. 왜 그런 짓을 했냐고. 돈이, 돈이 필요했어요. 돈. 민호 월급으로는 부족했어요. 하람이 학원비, 생활비 다 부족했어요. 수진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남의 돈을 가로챈 거야. 처음에는 조금만, 조금만 벌려고 했어요. 근데 멈출 수가 없었어요. 백 명 가까이 속인 거야. 그 사람들 돈은 어떻게 하고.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수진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민호가 물었습니다. 수진아, 나는, 나는 어떻게 해? 미안해. 당신한테 미안해. 하람이는, 우리 딸은 어떻게 하고? 수진이 울부짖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면회 시간이 끝났습니다. 저희는 경찰서를 나왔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수진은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민호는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람이는 엄마가 어디 갔는지 물었습니다. 민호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결정했습니다. 통영으로 돌아가야겠다고. 하지만 혼자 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민호야. 네, 엄마. 통영으로 내려올래? 네. 하람이 데리고 통영으로 와. 엄마랑 같이 살자. 민호가 저를 봤습니다. 엄마. 서울은 너희한테 힘들 거야. 통영 오면 엄마가 도와줄게. 민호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일주일 후 민호와 하람이가 통영으로 내려왔습니다. 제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하람이는 처음에 낯설어했지만 곧 적응했습니다. 할머니, 바다다. 하람이가 통영 바다를 보며 소리쳤습니다. 그래, 바다야. 예쁘지? 네. 서울에는 바다 없었어요. 하람이는 웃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웃음이었습니다. 저는 민호를 봤습니다. 민호야, 괜찮아? 네, 엄마. 괜찮아요. 힘들지? 힘들지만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가 있으니까. 저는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 엄마가 있어. 걱정하지 마. 바람이 불었습니다. 통영 바다 바람이었습니다. 짭조름하고 시원한 바람이었습니다. 저는 바다를 봤습니다. 파도가 밀려왔다 밀려갔습니다. 상처받았습니다.
배신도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겨냈습니다. 가족을 지켰습니다. 아들과 손주를 지켰습니다. 할머니. 하람이가 저를 불렀습니다. 왜? 할머니, 나 통영 좋아요. 여기서 계속 살래요. 그래. 할머니도 좋아. 저는 손주를 안았습니다. 민호도 다가왔습니다. 우리 셋은 바다를 봤습니다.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길 잘했다고. 포기하지 않길 잘했다고. 가족은 이렇게 지키는 거라고. 바다에 해가 졌습니다. 노을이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지켜봐 주길 잘했네.